아니 지금 몇 시야? 요새 애들 왜 이렇게 늦게 댕기지? 하여튼 혼 좀 나야 돼 요새 애들은. 아휴.
어머 미안 미안. 우리가 좀 늦었죠?
안녕하세요.
야
쏘리 쏘리. 서울 너무 멀어.
얘들아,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몇 시예요 지금?
이게 뭐야, 이거 뽀대형이라서 시간 안 맞춰.
<laughs> 어 이거 어디 거예요?
야 몰라.
<laughs>
오빠가 이렇게 와서 기다려야 돼 지금?
오빠예요?
저 오빠예요.
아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가 지금 약속 시간이 자꾸 늦잖아. 너희 팀에서도 그래?
어, 미안 미안. 쏘리 쏘리.
야,
미안해 미안해. 늦어서 정말 미안해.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뭐 하다 느껴요, 언니?
아, 미안해.
지금 몇 시야?
제일 늦어.
나 지금 우승하고 오느라 늦었어. 미안.
뭐 명관 언니가 우승했나요? 언니들이 다 해줬죠.
아니 우승했다고 지금 늦는 게 말이 됩니까? 저희 땐 그러지도 못했어요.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어.
와, 우리 뭐 우승 안 해봤나?
안 해봤잖아, 프로 와서는.
아니, 학교 다닐 때 우리가 우승 얼마나 많이 했는데.
달라. 프로는 달라. 그냥 달라. 알아?
야, 우리도 우승 많이 해봤거든?
정규리그 챔프전이잖아, 진이야.
우리도 한 번 했었어.
오케이.
나 있을 때.
오케이. 아, 솔직히 그 저는 대학교 때 우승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그냥 대학교 때가 아니라 농구 커리어 중에 우승이 없는데, 근데 저기 그 진이랑 유림이는 광주대 때 우승을 진짜 뭐 통합 우승도 해보고 많이 했어요. 근데 솔직히 이제 프로 와서 우승을 해봐야지 대학교 때 우승이 뭐 그게 있나 싶기도 하고, 프로 와서 우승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우승해서 너무 좋습니다.
여튼 우승한 거 축하해. 잘하더라 진짜.
Thank you.
맞아, 드래프트도 마지막에 뽑혔는데 챔피언도 뛰고 아주 대단해, 언니.
그래, 명관이 마지막 순간에 뽑혀가지고 나 진짜 울었잖아 그때 재활하면서.
그렇게까지 울 게 있었나 싶기도 하고 조금 명관 언니가 살짝 관심이 부족했나 봐요.
못했으니까 뒤에 뽑혔겠죠.
그런데 이번에 유림이도 상 하나 받았잖아, 신인상. 진짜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대단하다니까.
야, 신인상 언제 받냐?
유림아 신인상 진짜 아무나 못 봤는데 멋있다.
에이, 아니에요. 운이 좋아서 받았죠.
역시 광주대.
음.
야, 그래도 네가 잘하니까 받은 거지.
에이, 진짜 운이 좋았다니까. 뭐 제가 잘했죠. 기회가 와도 못 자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너무 잘했어 유림아 진짜.
맞아, 진짜 너 때문에 힘들었던 얘기가 진짜 많아, 진짜로.
야, 나도 진짜 취재하면서 하나원큐 경기하다가 강유림 때문에 뒤집힌 경기가 얼마나 많은데.
봤어요 경기?
나 맨날 갔는데 무슨 봤어요.
아니, 근데
<laughs> 난 왜 한 번도
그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 난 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
저는 남동으로 넘어가신 줄 알았어요, 진짜로.
입술 떨리는 거 보시고.
야, 내가 올 시즌 기자 중에 여자농구 제일 많이 갔어.
<laughs>
지각하신 거 아니죠? 왜
어,
무슨 지각이야.
한 번도 못 봤지?
그래, 어쨌든 신인상 얘기하자.
네.
그래.
에이, 뭐 저만 받았나요? 다들 신인상 이제 받으시면 되죠.
하, 유림이 뭔 아, 그거 그럼 은퇴하고 받으라는 거예요? 은퇴하고 다시 하라고? 하,
아니, 유림이는 생각이 없나 봐요. 지금 제가 프로 몇 년 차인데 지금 다음에? 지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게? 하, 교육 좀 다시 시켜야겠습니다.
야, 근데 신인상도 가치가 있는 상이지만 내 생각에는 어시스트 왕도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
에이, 저는 뭐 그냥 운이었죠. 언니들이 너무 잘하고 잘 넣어줘서.
야, 어시스트가 무슨 운이야. 실력이지. 너 옛날부터 잘했잖아.
아.
대학 시절에도 어시스트 원래 잘했어?
아, 그럼요.
어,
어시스트는
아니, 그때는 유림이가 잘 잡아줬어요. 유림이가 있어서.
어,
제 지분율이 한 팔십.
또 단국대 친구 한 명만 데려오면 안 되나?
야,
<laughs> 광주대에서
아,
근데 어,
아주 그냥.
근데 원래 유- 명관이도 광주대 출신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너네들 정말 겸손하다.
뭐 언니들이 잘 넣어주는 것도 있지만 쉽게 넣으려면 또 잘 줘야 되잖아요. 그건 또 뭐 제 운이 아니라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센스죠, 센스.
어시스트는 뭐 마지막 경기에 뭐 진이한테 다 몰아주던데요, 그냥?
얘들아, 진이 어시스트가 경기당 오 점 오 개였어. 너 명관이, 너 유림이 니네 둘 합친 것보다 많아. 정말 대단했어.
그니까 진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대학 때도 진짜 언니는 진짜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어시스트 하나 최고였지.
대학 때부터 더. 저는 가드가 아니라 가지고요. 별 생각이 없어요.
근데 진이는 슛 없잖아요. 야투율 몇 퍼센트죠?
그런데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은 진이는 원래 나가려는 게 아니었는데 갑자기 혜진 언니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그 자리에 들어갔는데 그 자리를 정말 잘해줬다는 거지. 거기다가 풀타임 삼십 경기를 다 뛰었어.
근데 그거 진짜 부담됐을 텐데 너는 그 전에 부상도 있었고.
너는 그리고 또 정규리그에 몇 경기 안 뛰어봐가지고 잘 모르잖아, 그거를.
음.
나도 난 딱 반만 뛰어봤거든,
아, 근데 또 플레이오프를
어,
진짜.
뛰었잖아요.
플레이,
챔프전이랑.
근데 너는
그치.
맞아, 언니는 정규리그 우승팀 진짜 가드잖아요.
진짜 대박, 대단한 거지. 작년에 어 작년에 한 번도 안 뛰다가
내년에 정은 언니 다시 복귀하면은 음,
야, 근데 유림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프로 와가지고 갑자기 삼 점 슛이 좋아졌어? 너 원래 대학교 때 슛이 아예 없는 선수였어.
아예 없지 않았다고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 대학 때도 괜찮았어요.
몇 번 있었어요, 몇 번.
대학 시절 너네가 봤을 때는 어땠어?
아, 근데, 근데 유림이가 왜냐면 안에서 하다 보니까 슛 쏘는 거 보지 못했는데.
응.
음.
어, 진이가 있을 땐 슛을 안 쐈어.
그쵸.
왜냐면 그땐 슛 막 근데 안
근데 언니 봤잖아요.
그럼 얘가 슛을 쐈어?
들어갔어. 그러니까 약간 지, 아니 근데 진이는 슛이
그럼 얘가 슛을 쐈냐고?
나는, 나는
없어.
어,
만들어줬지.
어, 만들어주고 항상 우리 벤치에서 하는 말이 진이는 슛 없어.
만들어줬다고? 어.
없어.
아, 어, 근데 또 이게 뭐냐면 가끔 쏘잖아요?
떨어져.
그게 또 들어가.
근데 안 붙어.
어, 나 근데 가끔 쏘면 들어갔어.
가끔 쏘면 들어가는데 그래도 잘 안 붙게 되더라고.
음, 그냥, 아니, 그러니까 못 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때는 안 쐈던
음.
아, 그때는 좀 안 쏘는 게 있었고.
거고 지금은 안 쏘는 게 아니라 못 쏘는 거고.
음. 유림이는 뭐 저 때는 저 사 학년 때는
<laughs>
썼잖아.
쏘긴 쐈는데 곧잘은 아니었어요.
들어갔죠, 잘. 곧잘.
그냥 그, 그 진이도 아니 진이랑 똑같았어.
기억 왜곡 아니에요?
아니야, 기억에 어딨어.
음.
대학 대학리그 한 번만 다시 봐줘.
어. 내가 한번 기록을 넣어볼게.
<laughs> 아, 기록 넣어주세요.
어.
드링 이렇게.
그런데 어떻게 삼 점 슛을 그렇게 끌어올린 거야?
음, 프로 와서 열심히 하니까, 노력하니까 된 거죠. 다 열심히 하면 되지 않아요?
왜 저 쳐다봐요? 솔직히 유림이가 뭐 삼 점이 좋을지 누가 알았습니까? 그냥 이슬 언니가 좋다 보니까 이슬 언니만 막 다 막으려고 하다 보니까 뭐 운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시즌엔 한번 두고 봐야죠.
전 플레이오프에서 삼 점 성공률 사십이 퍼센트예요.
아, 근데 슛은 연습하면은 진짜 많이 느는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진짜 슛, 저도 삼 점 별로 없었는데 이제 연습하니까 다 돼요. 연습하면 삼 점 다 쏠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저 명관이한테는 궁금한 게 있었어. 뭐냐면은 너가 처음에 딱 뽑혔을 때 내가 감독님한테 갔어. 삼 라운드 마지막 순위 이명관 선수가 부상 중이었는데 뽑은 이유가 뭔가요? 하고 물어봤는데 감독님이 어, 이명관은 슛이 좋아가지고 뽑았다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 감독님이 잘못 뽑으신 줄 알았어.
어, 근데 명관 대학교 때 슛 좋아하는데?
저는 슛을 간간히 삼 점 슛도 저희 팀에도 이제 던진 애들이 많기 때문에 간간히 던지고 저는 거의
맞아.
음.
드라이브인이나 그런 걸 해서 그렇지, 예, 점프슛 던져서 그렇지.
점프슛. 음.
그런데 너도 어쨌든 결국 프로 와가지고 연습을 하니까 늘었다는 거지?
그죠, 그죠. 당연히 연습하면 다 늘게 돼 있어요.
음.
왜 나 쳐다봐?
자꾸 눈이 거기로 간다. 미안, 미안하다. 야, 유림아. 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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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눈, 눈.
저 진짜 슛 연습 많이 하는데 왜 그럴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타고 나야죠. 이거는 손 감각이, 감각이 있어야 돼요.
슛은 좀 타고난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찌된 영문인지 대학교까지 갔다 왔어. 대학교에 가서 프로에 진출한 이제 동기들이나 그런 선수들을 보면서 조금 마음이 불안하거나 초조한 적은 없었어?
어, 저는 진짜 없었어요. 왜냐면 저는 일단 프로 농구 경기를 안 봤고 약간 저는 이제 취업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학 갔다 가니까 약간 이 대학 생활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히려 더 그 고등학교 때 간 애들이 더 좀 많이 안타깝고 조금 더 그런 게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많이 할 거 다 해보고 그랬나 봐.
네.
어, 유림아 어땠어?
당연히 할 거 다 했죠.
음.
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할 거 많이
어.
할까요?
했죠.
놀 거 다 놀았죠.
유림아 너는 어땠어?
저는 저도 대학교 있을 때는 사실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저는 프로 오니까 좀 프로 오니까 좀 이제 제 나이 애들 연차도 많이 쌓이고 어느 정도 자리도 잡고 했는데 이제 막 저는 시작하는 거니까 그때 좀 되게 속상하기도 하고 좀 조금 힘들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맞아.
근데 어떻게든 기회를 좀 잡아서 잘 됐으니까 이제는 그런 생각 전혀 안 해요.
명관아 너는?
근데 저는 이 두 명이랑 좀 다른 게 저는 걱정이 좀 많고 그리고 전 사 학년 때 다쳤잖아요. 그래서 약간 미래에 대한 약간 불확실성 때문에 살짝 되게 불안하긴 했고 근데 그런 거 빼고 나면은 농구 외적으로 약간 뭐 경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뭐 진짜 피피티 발표를 막 처음 들어가서 해본다든지 뭐 논문을 쓴다든지 뭐 약간 뭐 상도 받아보고 네, 토익도 하고
명관이 토익도 봤잖아. 어.
어.
졸업하려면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봉사도 해보고 진짜 정말 농구 외적으로 정말 좋은 경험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도 저는 많이 그런 질문 받거든요. 대학 간 거 후회 안 하냐? 근데 전 진짜 지금도 후회하고 안 하고 앞으로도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그 나이 때 딱 즐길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럼 너네 막 팀 가가지고 대학 시절 썰도 풀고 그래?
네.
아, 물어봐요.
모이면은?
물, 뭐 그때 어땠어요?
아, 언니들, 언니들도?
어땠어요?
막 미, 아, 밑에 애들이 물어?
아, 언, 아, 밑에 애들이랑 얘기하는 거.
언니들도 뭐 공부하는 거 물어보고 너도
아,
다 부러워해.
그럼 피피티 다 했어? 하면 저희는
엠티 가봤어? 막 이런 거?
저는 근데 엠티 안 가봤어요.
네, 뭐 그런 거 다 물어보고.
나도 엠티 안 가봤어.
저도 엠티 못 갔어요. 그 삼월 달에 대학리그 하잖아요.
맞아.
음, 그래서 못
그래서 못
아,
갔어.
갔어요. 막 신입생 환영회 뭐
어.
근데 요즘 애들 그, 우- 나 졸업하고는 좀 가더라고.
그런 거나.
유림이 졸업하고였나?
아,
응.
어, 맞아.
저희 저는 저 때는 못 갔어요.
그 대학 시절 때 서열은 어땠어, 너네?
서열?
너네 셋이 서열 정리.
어떤 소요?
근데 그 각자 그 다 잘하는
팀에?
농구, 농구, 농구 실력.
게 각자 잘하는 게
아, 농구 실력?
어.
달라 다 다르잖아요.
아니, 솔직히 그래도.
우승은 우리가 많이 했으니까.
응.
근데 그 사 학년 때 말이죠.
<laughs>
단대는, 단대는 그냥 거의 그냥.
아, 명관이 반대 르브론이었잖아,
아,
아니,
근데.
아 근데
근데 그 별로
음.
아, 아
이렇게 저희한테 그게 없었어요.
아.
갭 차이가 많이 났지, 우리랑.
그런데 그 사 학년 때 경기 보셨어요? 아, 우리한테 그냥 이십 몇 점 그냥 저 질실.
그건 나 없을 때잖아.
아, 근데 유림이
그건 너네끼리
언니 이렇게 바로
있을 때는
싸워.
이십 때리는데?
그 이, 그냥
어.
나는 나 때는 다
아, 근데
다
우승해서.
내가 여기서 하나 재밌는 게 있어.
이겨버렸어요.
뭐냐면은 얼마 전에 우리은행 저희 관계자분이랑 내가 전화를 했어. 전화를 했는데 안- 김진희 선수 이거 출연한다고 내가 얘기를 했거든. 섭외를 하려고 말씀을 드렸는데 김진희 선수 얘기를 하나를 해달라고 하시는 거야.
어떤 거예요?
김진희 선수한테 얼마 전에 플레이오프 할 때 차장님께서 김진희 선수 사기를 좀 북돋워 주시려고 슬램덩크 다 봤어, 너네?
아니요.
응.
저는 그거 봤어요.
아, 슬램덩크 안 봤어?
그거.
슬램덩크에 송태섭, 송태섭 선수 알지? 송태섭 선수라고 가드가 있는데 거기서 우리 팀의 넘버원 가드는 나다 이렇게 멋이, 멋있는 짤방이 있어.
가드.
그래서 넘버원 가드 딱 최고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라고 그걸 딱 보내주셨대.
아,
근데 진이가 뭐라 그랬는 줄 알아 거기서?
설마 이미 넘버원 카드다?
아니 차장님, 우리 팀 일, 우리 팀 넘버원은 지현이인데요.
뭐야? 야, 진이야, 그건 좀.
아, 아, 또 이 얘기
그거를 이해를 못- 이해를
그리고 이해 못하는데
하셨네.
못해가지고 어, 야, 그래서 나는 진짜 사장님한테
진이가 원래 이해를 잘 못할 때가 많아요. 설명을 잘 해주셨어야
그래서, 아, 그래서
어
돼요.
언니들은 좀 많이 답답해요.
아,
차장님이 그래서 그냥 거기서 설명을 시키려지 않고 어 그냥 하고 <laughs> 넘어갔어.
아 그냥 아 포기했구나.
어, 어.
근데 다 그래요, 맞아요. 아.
차장님, 보고 계시죠? 굳이 이 얘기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
아, 또 창피해지네. 근데 이게 또 언니들 저한테 좀 많이 답답해요. 저는 이해를 못해.
나도 답답해 지금. 어.
왜요?
나도 지금 벌써 답답해.
대학교에서 어, 다른 곳에서 경험하지 못할 많은 경험하고 공부랑 운동 열심히 병행하면서 또 프로에 와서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도 대학교에서 공부랑 운동을 병행해봐서 그게 얼마나 힘든지 아는데, 근데 목표하는 게 있고 노력과 열정만 있다면 자기가 목표하는 걸 다 잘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걸 보여줄 수 없는 그런 좀 안 좋은 상황에서도 각자 조금 나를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더 많이 연습해서 보여줬으면 좋겠고, 대학 선수들이 좀 더 더블유케이비엘 좀 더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제가 더 먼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얘들아, 근데 오늘 진짜 우리 대학생들끼리 모이니까 진짜 오늘 꿀잼이다, 꿀잼.
다 끝났나요? 저 면허 따러 가야 돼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아.
몇 종이야?
이종.
이 종? 음, 오케이.
저희 이제 갈게요. 계산 좀 하고 가세요.
어.
바이바이.
잘 먹었습니다.
라코스테 수고했어요.
아, 금수저
어, 얘들아.
그러니까 오빠
라코스테.
그러니까 야
이따 화이팅!
오.
천이십 십.
일공이야?
<laughs> 일공?
음, 뭐야?
어, 완전 화석이야, 화석.
야, 근데 너 무슨 차 사게?
차요? 차는 아직 안 생각했는데 일단 면허 따야지.
응. 오케이.
이번 시즌에 정말 많은, 많이 부족한 모습 많이 보여드렸는데 좀 더 보완해서 꼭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다음 시즌에 꼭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팬분들 사랑해요.
솔직히 저는 작년에 들어올 때 부상 당한 채로 들어와서 이번 시즌은 그냥 다치지 말고 부상 없이, 그리고 만약에 일 분이나 삼십 초 정도 만약에 진짜 짧은 시간에 뛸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뛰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 시즌에 기회가 좀 빨리 오게 돼서 살짝 얼떨떨하기도 했고 다시 보니까 좀 많이 부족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시즌에는 제가 부족했던 부분이나 노력해야 되는 부분을 좀 더 보완해서 다음 시즌에는 좀 더 재미있게 농구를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즌에는 꼭 팬들과 함께 경기장에서 뛰고 싶고요. 다음 시즌에는 이번 시즌보다 좀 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서대로 나부터 몰아줘. 하나, 둘, 셋. 관아, 너 뭐 한 거야?
했어.
봐봐요.
야, 사진 봐봐. 나 진짜 열심히.
와, 진짜 이, 이 쩐다 갑자기.
어, 갑자기 이미지 관리예요?
와, 와 진짜 약하다, 약해.
아, 이거 찍고 있는데 어떡하냐.
너 원래 이렇게